기도의 응답에 분명한 확신도 있었고 기도를 통해서 얻어졌던 많은 일들을 경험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산헤립이 쳐들어왔을 때에도 어, 우리가 열왕기하 십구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도 보면 베옷을 입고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많은 신하들, 모든 신하들과 온 백성들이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시간이 되면 기도하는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신앙인은 다른 말로 기도하는 사람이다 라는 정의를 한번 내려보고 싶습니다. 특별히 어려울 때, 절망의 때 우리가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한참 신앙훈련을 받을 때에 하루에 기도를 몇 분 하는가를 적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스물세 살, 뭐 네 살 이럴 때에 열심히 일기를 적듯이 신앙의 일지를 적어본 기록이 있습니다. 성경은 몇 장 읽고, 기도는 몇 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은 얼만큼 하고, 성경 요절은 몇 절을 외웠고, 또 전도는 어떻게 했으며, 또 봉사는 어떻게 했는가 이렇게 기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이렇게 기도한 시간들이 적혀지더라고요. 처음에는 십 분, 어, 십오 분, 뭐 이십 분 이렇게 계속 기도의 시간들이 점점 늘어나는 그런 경험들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하루에 얼마만큼 기도하시는 것 같아요? 딱 생각해 보니까 한 삼 분, <laughs> 오 분? 사실 기도가 십 분 이상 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가 기도할 수 있는 장소도 있어야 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있어야 되고, 또 기도를 기뻐하고 좋아하는 그런 나의 경험도 많아져야만이 그것이 가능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어, 신학교를 보통 성지동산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들이 신학대학과 또 때로는 뭐 신학대학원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어, 저도 이제 늦게 신학대학을 가고, 어, 신학대학원을 가고 일반 대학원을 가고, 그래서 신학교에만 근 한 십 년은 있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하나가 학교 뒷산에 늘 이렇게 올라가서 저녁 늦게 한 열 시나 이때쯤 올라가서 산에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참 많이 주셨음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산 위에 올라가서 때로는 조용히 기도하기도 하고, 때로는 울면서 기도하기도 하고, 막 고함고함을 지르면서 기도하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다음날 또 옆에 동료들이 얘기하죠. 아, 전도사님 그 가서 또 이렇게 잠 못 자게 고함 질렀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마 히스기야 왕은 그런 기도의 능력을 받았던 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사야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즉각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벽을 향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에게도 때로는 문제의 벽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벽을 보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그런 곳이 벽입니다. 어찌 해야 할 바도 모르겠고 돌아서자니 너무나 힘들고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의 벽, 질병의 벽, 때로는 실패의 벽, 때로는 낭패의 벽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그 벽만 보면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 죽음의 벽 앞에 서 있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벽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그는 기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여전히 그 벽 뒤에도 계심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벽을 향해 기도하는 히스기야의 마음 가운데는 그에게 다가왔던 이 질병의 벽이 끝이 아니었음을 그는 알고 있었고 희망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마 그 향했던 그 벽 뒤에는 추측컨대 아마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있지 않았을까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절망의 벽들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시험에 떨어지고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내가 원했던 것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절망 가운데 떨어졌을 때에 우리의 삶은 그 벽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히스기야는 벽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문제의 벽이 아니라 기도의 벽을 쌓아가는 히스기야였던 것이었죠. 그러나 아주 얼굴을 벽에다 대고 신하가 보든 말든 다른 사람이 보든 전혀 상관없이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왕의 직분이나 신분이나 체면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단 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한 일꾼으로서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분명한 기도였습니다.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확고하게 알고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 삼 절 이하의 그 말씀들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심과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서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 그는 진실되게 산 것을 기억해 달라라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실. 어떤 게 진실이죠? 하나님 앞에 삶이 떳떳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는 모든 것을 내어놓고 그 어떤 것도 끄리낌이 없는 그 상태가 저는 진실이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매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실, 온전함과 순수함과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떳떳함으로 히스기야는 나아갔던 것입니다. 전심으로 산 것을 기억하옵소서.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과 내 힘과 내 의지와 내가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었던 삶을 살았습니다. 대충대충 살지 않았습니다. 내 욕심 챙기고 내 주머니 챙기고 눈치 보면서 슬쩍슬쩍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태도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은 바로 전심으로 행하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젊었을 때에 때로는 우리가 뭐 늙음이 우리 가운데 왔어도 상관없지만 우리의 일생이 전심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죠. 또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선하게 행한다. 여러분, 선의 기준이 뭔가요? 대한민국 헌법인가요? 아니면 미국의 헌법인가요? 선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삶의 지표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되어지는 그 기준점, 캐논, 어, 캐논. 캐논이 말씀이잖아요. 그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어, 법이나 때로는 도덕이 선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진리는 절대 아닙니다. 영원한 진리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이다라는 것입니다. 선하게 행하였다. 말씀대로 행하였다.
자기는 떳떳할 것이죠. 그리고 눈물과 통곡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왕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말씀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눈물의 기도가 많이 사라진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와, 저 자신도 그런 것 같아요. 먹고 살만하고 때로는 하루하루의 삶이 평온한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의 눈물은 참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때에